Chapitre 2. 너 몇 시에 끝나? Tu finis à quelle heure? 자, 그럼 분을 말하는 방법도 알아볼까요? 분은 프랑스어로 minute입니다. Minute. 그런데 분을 말할 때도 역시 직접 분이라는 단어 minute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냥 분에 해당하는 숫자를 시간 뒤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8시 10분이라면 il est 8 heures, 8시라고 말한 뒤에 10이라는 숫자 10를 붙여주면 끝입니다. Il est 8h10 하면 8시 10분입니다 라는 말이 되겠죠. Il est 8h10. 11시 59분이다 라고 한다면 il est 11h59 라고 할 수 있겠네요. Il est 11h59. 만약에 9시 30분이라면 il est 9h30 하고 말해주실 수 있겠죠. Il est 9h30. 그런데 한국어로도 30분을 말할 땐 30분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반이라는 말을 사용할 수도 있죠. 이 반에 해당하는 말이 프랑스어에도 있습니다. 바로 demi입니다. Demi를 사용할 땐 그리고라는 단어 et와 함께 사용을 합니다. 예를 들어 9시 반이다 라고 하면 il est 9h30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Il est 9h30. Demi를 사용하실 땐 주의하셔야 하는 게 있습니다. 정오의 midi 그리고 자정의 minuit와 함께 사용되는 경우를 제외하고 다른 경우에 사용을 하실 때는 demi 뒤에 알파벳 e를 하나 더 붙여주셔야 합니다. 또 이렇게 demi처럼 프랑스어인 15분을 숫자 그대로 quinze라고 부르는 것 말고도 다르게 부르는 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quart입니다. Quart는 4분의 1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영어의 quarter와 같은 거죠. 그럼 이번엔 quart를 이용해서 9시 15분을 말해볼까요? Quart도 마찬가지로 et와 함께 et quart 하고 붙습니다. 9시 15분 하면 il est 9h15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Il est 9h15. Quart의 경우는 demi처럼 스펠링 변화가 없습니다. 이렇게 demi와 quart의 사용은 12시간 방식으로 말할 때에 한정됩니다. 24시간 방식으로 말해서 13시 이후의 시간들을 말할 때는 demi와 quart를 쓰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3시 30분이다 하고 말할 때 새벽 3시를 의미하던 낮 3시를 의미하던 12시간 방식으로 3시를 3시라고 그대로 말하죠. 이땐 il est 3h30라고 3시 30분을 말해줄 수도 있고 il est 3h30라고 3시 반을 말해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24시간 방식으로 낮 3시 30분을 15시 30분이다 라고 말을 해주실 때는 il est 15h30만 사용 가능하시고 il est 15h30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넘어가서 몇 분 전이다 라는 표현도 배워볼게요. 이렇게 몇 분 전이다 하고 말할 때는 moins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moins, 더 적게, 무엇 무엇보다 더 적은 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예를 들어 7시 45분의 경우는 8시가 되기 15분 전이죠. 이럴 때 8시 15분 전이다 라고 Il est 8 heures moins le quart 이렇게 말합니다. 15분을 quart로 표현해서 moins과 함께 사용했습니다. 이때 quart 앞에 정관사 le가 붙습니다. 8시 15분이다 라고 하면 Il est 8 heures et quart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요. 8시 15분 전이다 라고 말할 땐 Il est 8 heures moins le quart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 물론 quart 말고도 사용하실 수 있겠죠. 10분 전이다 하시면 moins 10 혹은 5분 전이다 라고 한다면 moins 5 하고 사용하실 수도 있겠죠. 몇 시에 무엇 무엇을 하니? 하는 질문을 만드는 법을 공부해 볼게요. 그렇다면 몇 시에 라는 표현을 어떻게 하는지부터 알아볼까요? 전치사 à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몇 시라는 말인 quelle heure 앞에 전치사 à만 붙여서 à quelle heure 하고 만들면 몇 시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는 친구가 저녁을 먹자고 제안할 때 그냥 à quelle heure 하고 묻게 되면 몇 시에 하는 질문으로 사용이 가능하겠죠? À quelle heure? 몇 시에? À quelle heure? 물론 시간을 대답하실 때도 이렇게 전치사 à 뒤에 원하시는 시간을 붙여 말하실 수 있습니다. À sept heures 라고 말하면 7시에 라는 말이 되겠죠. À une heure 라고 말하면 1시에 라는 말이 되겠고요. 조금 더 응용을 하셔서 문장 뒤에 붙여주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 너 몇 시에 끝나? 하고 질문을 하고 싶으시다면 너가 끝나다 라는 문장 tu finis 뒤에 à quelle heure만 붙여서 끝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Tu finis à quelle heure? 하고 묻게 되면 너 몇 시에 끝나? 라는 구어체의 질문이 되겠습니다. 그럼 나는 6시에 끝나 라고 답을 한다면 나는 끝나다 라는 말 je finis 뒤에 전치사 à를 사용해서 6시만 붙여주시면 되겠죠. Je finis à 6 heures 라고 말하면 되겠네요. Tu finis à quelle heure? Je finis à 6 heures. 혹은 더 간단하게 Tu finis à quelle heure? 너 몇 시에 끝나? 하고 물을 때 6시에 라고만 답하셔도 되겠습니다. À 6 heures 하고만 답하셔도 되겠죠. 이번엔 가게나 레스토랑의 개점 시간과 폐점 시간을 묻는 질문을 해볼게요. 그럼 먼저 열다라는 동사와 닫다라는 동사를 알아야겠네요. 열다라는 동사는 ouvrir라고 합니다. ouvrir. 닫다라는 동사는 fermer입니다. fermer. 그럼 우리 ouvrir 동사와 fermer 동사의 동사 변형을 한 번씩 살펴본 뒤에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열다라는 뜻을 가진 ouvrir 동사부터 살펴볼게요. J'ouvre, tu ouvres, il ouvre, elle ouvre, nous ouvrons, vous ouvrez, ils ouvrent, elles ouvrent. 다음은 닫다라는 동사 fermer의 동사 변형입니다. Je ferme, tu fermes, il ferme, elle ferme, nous fermons, vous fermez, ils ferment, elles ferment.
그럼 몇 시에 문을 여냐 닫냐를 물어볼까요? 몇 시에 문을 엽니까? 하는 질문은 주어 vous를 사용해서 물을 수 있겠습니다. Vous ouvrez à quelle heure? 당신은 문을 몇 시에 엽니까? Vous ouvrez à quelle heure? 그렇다면 이번엔 몇 시에 문을 닫나요? 라는 질문을 해볼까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질문을 만드시면 되겠죠? Vous fermez à quelle heure? 이렇게요. 몇 시에 문을 닫습니까? Vous fermez à quelle heure? 혹은 방문하시려는 박물관이나 식당 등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직접 영업시간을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프랑스어로 도배가 된 홈페이지일지라도 영업시간이라는 단어 horaire만 찾으시면 됩니다. horaire의 경우는 운행시간표라는 뜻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차 시간이나 버스 시간도 horaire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은 영업시간의 경우는 horaire d'ouverture라고 하기도 합니다. 보통은 복수형으로 표기를 해서 les horaires 혹은 les horaires d'ouverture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젠 홈페이지에 가셔서 영업시간을 직접 찾아서 확인해 보실 수도 있겠죠. 그럼 영업시간을 예를 들어 9시부터 6시까지라고 한다면 무엇 무엇부터라는 표현은 전치사 de를 사용해서 무엇 무엇까지는 전치사 a를 사용해서 말해줄 수 있습니다. 9시부터 de 9h 6시까지 à 6h 라고 말해주면 되겠죠. 9시부터 6시까지입니다. De 9h à 6h. 보통 이런 경우는 24시간 기준으로 헷갈리지 않게 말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9시부터 18시까지입니다. 라고 말한다면 de 9h à 18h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시간에 관련된 표현들을 배워봤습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Au revoir.